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십이월 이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이십오 분 지나가는데요. 저는 지금 어, 의왕 부곡, 어, 부곡 의왕 그 고려 검사장 지금 줄 서가 있습니다. 아, 여기 온 지 한 삼십 분 넘었는데요. 지금 줄 서가지고 쫄쫄 따라 들어갑니다. 또 고려의 검사장에 지금 차가 많이 밀리네요. 아, 지금 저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덩이가 일곱 번째네, 일곱 번째. 저 뒤에도 줄 쫙 서가지고. 아, 고려에 또 왜 이리 밀리지? 아따, 부곡에 눈이 와가지고 막 철도에 눈이 쌓이고 엉망이네. 야들은 지금 다 녹았고요. 길은 다 녹았고. 살살 앞으로 당기는데 당겨 갑시다. 오늘 아침에 이천 물류창고 아침 일곱 시 착 올라와 가지고 하차해주고 지금 여기 온 지 삼십 분 넘었습니다. 줄 서가지고 쫄쫄쫄 지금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반납하고 또 수출 오다를 기다려 봐야 됩니다. 아직 오다가 안 나왔어요. 고려 이쪽만 밀리네요. 다른 데는 안 밀리는데. 청경 저기도 조용하고. 이거 녹스 센서 이거 빨리 바꿔야 되겠네. 아, 요소수가 지금 요소수, 요소수 이 메다 이게 지금 거의 지금 십 리터 올라오는데 십 리터 다 먹은 건데. 와, 이 녹스 센서가 싸구리가 된 후에 확실히 요소수가 많이 먹어버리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이제 앞차, 앞차 저차 빠지면 이제 홈에 대가지고 검사합시다. 아, 장갑을, 장, 장갑을 째야 되겠다. 아씨. 자, 콘 네 개 다 끌었고요. 방금 수출, 수출 내려가는 오다 날라왔네요. 진성 디씨, 아, 씨, 짐 무거운 건데. 진성, 진성 디씨, 짐 무거운데. 찍어볼까? 진성 아직 안 날라왔는데. 자, 먹동아, 짐 내놓고 실죠? 아, 좀 뭐, 뭐가 오다가 다시 날라오는데. 뭐, 뭐 오다가 다시 날라오는데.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차 빼놓고, 저 앞에 빼놓고 확인을 다시 해봐야 되겠네. 오다가 뭐 다시는 뭐가 날라오는데. 아, 오다가 지금 처음에 받은 오다가 인천에 십팔 톤 작업이고 한진신항 하차인데, 지금 조금 전에 아까 오다가 다시 물어보는데 여기서 직송을 싣고 신항 다목적 내리고 고려우암에 가서 올라오는 짐을 오늘 그 우리 이천 물류창고 올라오는 짐을 좀 실으면 어떻겠냐 그러네요. 근데 직송이 오늘 내려가는 게 짐이 가벼워. 직송이 한 이 돈 삼 돈밖에 안 돼. 그래서 이게 인천 십팔 톤짜리 작업해갖고 내려가는 것보다 차라리 직송을 싣고 편하게 내려가갖고 다목적 내리고 고려암 가서 싣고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인천 올라가서 십팔 톤 싣고 내려갔다가 또 올라오려면은 아, 힘들고 좀 작게, 작게 벌고 좀 편하게 하죠. 뭐. 물론 직송 싣고 내려가는 것도 그렇게 편한 건 아닌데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 다목적 신항은 여섯 시까지 가야 하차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송 실는 데 있어요. 직송. 자, 이거 내리고 일단은 직송을, 직송을 실읍시다. 자, 일단 야드로 들어가서 이거부터 내립시다. 내리고 수출을, 수출을 형이 같이 찍었는데 수출 오다 캔슬돼가 취소돼 붙는가 봐요. 다시 찍어야 돼. 이게 데미지인데. 아, 카드가 취소돼 붙는가 봐. 전송이 안 따네. 다시 찍어야 돼.
저 앞에 대놓고 쫓아가서 다시 카드 끌어야 돼. 아, 그게 왜 취소됐지? 아씨, 이거 내려놓는 거는 취소가 안 돼야 되는데. 상차만 취소됐는데 왜 같이 취소가 돼버렸지? 됐어. 됐어, 됐어. 직송, 직송까지, 직송까지 전송됐어. 거기 취소를 시키보니까 두 개 다 같이 취소돼 붙는 모양이네. 됐어. 야드 형님 사인 왔다네. 여기, 여기 내리고, 수리장 내리고, 저 풀 야드 가서 직송 하나 버득 싣고 부지런히 내려갑시다. 신항 다목적에 요새 일이 없어갖고 여섯 시까지 가야 된다던데. 와씨, 지금 열한 시 다 됐는데. 열한 시 다 됐는데. 아씨, 계속 가야 되네. 밥 먹을 시간이 있겠나? 아유, 씨. 참, 오다가 별로 없으니까 두 개 중에 골라도 <laughs> 두 개 중에 골라도 좋은 게 없네. 아, 나 진짜. 장비 옵니다. 아유, 예. 하차 완료. 한 바퀴 빙 돌아가고 풀 야드로 가야 되겠. 이십 야드로 가도 되는데, 아, 십육 야드로 가면 너무 한다, 이제.
겨울에는 눈 같은 거 이렇게 와가 있을 때는 야드에서 절대 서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시간이 급해도 절대 서둘면 안 됩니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이 미끄러워 가지고 서둘다가는 앞에 브레이크 밟으면 마씨 쭉 미끄러져가 쿡 박아봅니다. 얼마나 되게 급한가 봐. 씨, 여태 해놓고 카드 찍으러 가네. 아, 제 아는 동생이네 보니까. 옛날에, 옛날에 우리 사무실에서 일했던 동생 같은데 보니까 쓰리축으로 바꿨나? 자, 풀 야드 갑시다. 한해 겨울에 여기 빠딱빠딱 해가지고 이 우측으로 커브 도는데 차가 안 꺾이고 앞으로 저리 쭉 가피는 기라. 지금 <laughs> 컨테이너 저 콱 박을 뻔했다니까. 이 야드에 눈이 와가 안 녹아가지고 미끌미끌한데 이거 꺾는데 쑥 꺾는데 앞으로 쑥 밀려가고 컨테이너 박을 뻔했다니까. 그래서 야드 안에서는 절대 서둘면 안 돼요. 천천히 해야 돼. 가만히 있어. 이게 저쪽에 있나, 이제 이쪽에 있나, 저쪽에 있나 모르겠네. 이 좌측에 이 야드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일단 한번 살, 살 들이대 봐야지 뭐. 이 야드, 이 야드, 이 야드 여기, 여기 있지 싶은데. 직송은 거의 이쪽에서 실 텐데. 펜스타, 펜스타인데 이게 컨테이너를 찾아야 돼. 아이고야, 꼬였네, 꼬였어. 사무실에서 연락 왔는데 이게 저, 저 직송이 저, 저 사십 피트가 아니고 이십 피트래, 이십 피트. 사무실에 잘못 받는가 봐. 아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차 빼놓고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차를 앞에 이거 좀 대놔야 되겠네. 아유, 오전에 떠갖고 출발해야 될 낀데 오다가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일이 한쪽에 됐는데요. 다시 연락 왔는데 아까 그 인천 거 그거 실차네. 인천이 저 안쪽이 아니고 남동공단이니까 남동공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 남동공단 좀 낫죠. 뭐 저게 이십 피트가 돼가 안 되는데 걸어가서 카드 찍고 옵시다.
됐어. 됐어, 됐어. 복동아, 고려에서 빈통 하나 상차하자. 아이고, 남동공단 좀 무거운데 남동공단이니까 그래도 좀 낫지. 뭐 일이 꼬였다. 직송도 뭐 이십 피트가 돼갖고 실토 못하고. 에휴, 후진해가지고 야드로 바로 들어가 버리지 뭐. 바로 야드 앞쪽이니까. 아, 저 위에 있는 거. 예, 형님. 저 위에 있는 거 차 돌려야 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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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기다렸다 상차하겠습니다. 체크 장비 뜹니다. 상차합시다. 상차 완료. 주차 후진해 가지고 나가겠지. 너무 바짝 붙이면 안 되겠네. 됐어. 자, 이리 대고 사진 찍고 실받으러 갑시다. 장갑 끼고. 아이고, 어제 복덩이 언양 휴게소에서 깨끗하게 닦아왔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된 줄도 모르고 이 뭐 문이 걸어놓은 것도 아니고, 와, 이게 습기 차가지고 이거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야, 이거 되겠나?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씨, 일 안 하네, 안 나네, 오늘. 뭐 이게 또 물이 줄줄줄 떨어지노. 와, 씨. 이 또 사무실에 또 연락해야 되겠네. 아, 이거, 씨. 이거 내려삐고, 이거 내려삐고 또 오엔이 다른 거 하나 실어갖고 안산에, 안산에 십팔 톤짜리 가잖아요. 오후 세 시 작업. 아씨, 열두 시 안에 내려고 싣겠나? 열한 시 반인데. 자, 빨리빨리 움직여갖고 내려고 싣겠습니다. 형님.
팔공오이 보내놓고 일단 수리장 갈 거예요. 이거 내리고
아, 아, 예, 수리장 갔다고. 예, 예.
이거 내리고 저 수리장 갈 거예요.
예, 예. 아, 물이 줄줄줄 떨어져가 도저히 안 돼. 이거 내, 여기서 내리고 수리장 가서 싣는다네. 아이고, 씨. 완전히 오늘 아침에, 씨. 완전히 막, 어? 씨. 뭐, 완전히 뭐, 이거 뭐. 아, 진짜 컨테이너 하나 픽업하기 힘드네. 자, 하차 다시 했습니다. 저 수리장 앞에 떼놓고 있으면은 수리장에 수리해놓은 거 하나 실어주려면 웬이 이거, 이거 실을란가? 이거 다 수리 다 된 것 같은데. 맞네. 웬이 저거 수리 다 된 거 저거 실어줘. 수리해놓은 거니까 괜찮겠지, 이제. 아씨, 아, 완전히 상차 완료. 수리해놓은 거니까 괜찮겠지. <laughs> 실만 받으면 안산 셋이니까 시간은 많아요. 밥 먹고 가도 돼. 아씨. 아유, 깨끗하네. <laughs> 사진 찍고 빨리 갑시다. 됐어. 됐어.
자, 콘 네 개 다 잠갔고요. 복동아, 실 받아올게. 기다려라. 실 받고 저 후생관에 가서 점심 먹고 그래 올구만. 저 나가는데 주유소 그 기사식당에 그 가면 되는데 그 차 댈 데 없으면은 또 밥 먹기 곤란하니까 저 살살 걸어가서 후생관에 가서 점심 한 그릇 먹고 가지고 세 시 작업이니까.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열한 시 오십 분 다 돼가지고 사십팔 분 나가는데 차 억수로 밀리는가 봐. 쩔어 있네. 저 밖에 나가는 쪽에 그것도 되게 밀리는가 봐. 실 받았어. 사진 찍고, 사진 찍고 가야지. 사진 찍어 보냈고 후생관에 밥 먹으러 갑시다. 아따, 차 쫙 대놨네. 아따, 사람 많네. 어, 오뎅국하고 국밥하고 두 개 줬네. 밥 가져왔어. 오뎅국하고 돈가스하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태우고 깨끗하게 좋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참 걸어가야 되나? 아따 씨. 운동 삼아 살살 걸어가야 되겠네. 복동아, 잘 씻나? 밥 한 그릇 먹고 왔다. 오랜만에 후생관에 가서 맛있게 한 그릇 먹고 왔다. 안산 슬슬 가서 거기 가서 기다리자. 아유, 엉망이네, 엉망이라. 완전히. 에이구, 내가 왜냐 후에서 차 닦고 온 내가 그렇지. <laughs> 아이고 참. 어제 밤에. 자, 슬슬 나갑시다. 도착지까지 십오 킬로미터, 열두 시 사십사 분 도착 예정. 이거 저 둔대 분기점에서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매송 아이씨로 빠져나가고 바로 가면 되네요. 얼마 안 되네요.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빨리 나가비면 차 안 밀리고 좋거든요. 조용할 때.
당일로, 오랜만에 당일로 내려가는 오다를 받았네. 밖에는 맨날 자고 수색 막 그래 갔는데 당일로 내려가는 오다 오랜만에 받아갖고 내려가네요. 짐이 무거워서 좀 그게 파이지. 아유. 그리고 이게 또 하차지가 부산신항이라 부산신항 내리고 또 북항으로 가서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안산 상록구 도착지 찾아가겠습니다. 저 매송 아이씨 빠져나가갖고 우측에 넓은 데 좀 떼놓고 있다가 전화 통화하고 들어오라 하면 그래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실시 작업이니까요. 괜히 미리 또 전화 안 하고 들어갔다가 차 댈 데 없으면 골치 아프고, 지금은 점심시간이니까 전화하기가 좀 그렇고 매송 아이씨까지 가겠습니다. 이야, 아까 그때 잘 왔네. 고래줄이 여기까지 서가 있네. 와, 카브 돌기 전에 잉 돌아가. 와, 엄청나네 줄. 그래도 빨리 잘 왔네. 오전에 상하차 끝냈으니까 양호한 거네, 그죠? 후곡 톨게이트 홈라이패스 진입.
잠시 후 오른쪽
오늘은 우회전. 우회전이라도 조금 좋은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해가지고 얼마 안 가니까. 자, 둔대 분기점 서해안고속도로 목포 방향으로 갈아탑니다. 이번 주는 차를 대충 닦고 다녀야 되겠네요. 눈이 이거 뭐 계속 가에 있는 게 녹아가고 지금 도로로 흘러내리니까 뭐 물이 안 튈 수가 없네. 깨끗하게 닦을 필요 없이 대충 그냥 닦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매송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진출. 저 앞에 넓은 데 좀 대놓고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여기다가 전화 통화하고 바로 옆에 회사 저거예요. 지금 저 좀 돌아오면 바로 회사 칠백 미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한 시 점심시간 끝나면 통화하고 그래 움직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칠 분이네요. 현재 시간은 두 시 십오 분인데요. 어, 연락이 왔네요. 들어오라고. 육백구십이 미터. 자, 가봅시다. 아까 그때 도착해가지고 한 시 넘어가 담당자 통화했거든요. 그래서 전화해주기로 했거든. 그 이제 전화 왔네요. 한 시 차가 아까 그때 작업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점심시간 안에 한 시 차를 못 내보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회전. 여기 옛날에 콤바인 할 때 많이 다녔거든요. 이십 피트 콤바인 할 때 쓰레청 몰고 많이 다녔는데 그때는 두산 인프라코어, 두산중공업인가 그랬어. 그 현대 인프라코어로 바뀌네.
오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회색 건물 저거예요. 아, 저 현대 컨테이너 한시차 나오네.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차 작업 끝내놓으니까 이제 딱 들어오라고 지나왔구만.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촬영이 좀 부담스러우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조수대 후진으로 경비실 앞쪽으로 도크가 있는데 글로 들어가야 돼요. 자, 복덩이 요리 도크 됐습니다. 차 키를 좀 갖다 달라네. 차 키를 반납하고 다 싫으면은 키 받아갖고 그렇게 가야 되겠네요. 작업하겠습니다. 눈이요, 눈이요 싸가 있어 놓으니까네. 후진하는데 이렇게 꺾어 들어온다고 애먹었어. 경비실에 사인하고 이거 출, 출입증 받았습니다. 방문증. 여러분, 아, 이번 영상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